다이소 받침대와 가구 다리의 가성비와 튼튼함을 비교 분석하는 영상입니다. 양지가구, 모락, 365 제품들을 통해 자세히 알아보세요. 5위입니다. 양지가구 양발이 선반으로 공간을 더욱 밝고 화사하게 단돈 8080원으로 1단 선반을 만나보세요. 원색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양지가구 양발이 선반 1단 멀바우 이 8080원에 당신의 공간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다이소 받침대보다 훌륭한 선택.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고 멋진 변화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진동 걱정 없이 365 사이트의 높이 조절, 수평 조절 가능한 세탁기, 건조기 받침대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그레이 색상 받침대가 깔끔함을 더하고 41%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 2위입니다. 따뜻한 원목으로 제작된 가구가구 또 가구의 다용도 받침대. 이동식 바퀴로 편리하게 컴퓨터나 화분을 멋지게 받쳐주세요. 9,900원으로 우리 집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1위입니다. 튼튼한 모락가구 다리 받침대로 가구 높이를 자유롭게 조절하세요. 10cm 높이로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탄소강 소재와 화이트 컬러로 깔끔함을 더했습니다. 20% 할인된 가격.